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을 적어주시면 매달 추첨을 통해서 문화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냉장고 문 닫아라!
저거 그거 아니야? 전자레인지 아니야?
빅터님 애드벌룬 일곱 개 고마운데 더 주세요 하카카카.
전자레인지인가?
전자레인지 소리.
저거 냉장고 소리 아니야?
전자레인지 소리.
빅터님, 애드벌룬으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 제발 안 돼!
나왔지롱! 이백 개! <laughs>
안 돼! 아, 왜 이렇게 빨리 주는 거야?
아이, 티모가 얼마나 센데, 티포터가.
와, 진짜 저기 너무 못한다.
아이, 티모가 그냥 개사기라니까? 흐흐하하, 흐흐하하, 흐흐하하. 이렇게 웃네.
하라이용님 별풍선 이백 개 고마운데 더 주세요 하카카카.
아이, 미션풍 너무 고맙고 이백 개. 사라 누나 너무 고맙고. 멀티 좋아.
멀티, 멀티.
다 깨줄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신석희 아나운서, 어? <laughs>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우리 요들 조합이네. 요들 조합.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아!
전부는 아니잖아요.
쫄아버렸죠?
짜증나겠다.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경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
깔보지 마시길. 어!
아,
절대로 일부러 먹었어.
<laughs> 아,
슉!
아, 아, 안 돼.
미안. 티 확짓 당했다. 와, 개오바다.
안 돼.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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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풀평! 평!
아, 거리가.
힐평, 힐평.
어?
오.
아, 살려주세요.
나이스.
살았다.
좋았어. 리신, 리신, 리신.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laughs>
W 조심해.
응.
집 가자, 이제 집 가자. 아, 뭐야, 실수로 포션 빨았어. 뭘 쳐다보세요, 네?
보고 드립니다.
프리징 합니다. 어, 뭐야. 아, 티모가 프리징이 안 되네. 갑자기 <laughs> 은신되는데? 프리징 할라 했는데. 티포터의 단점이라고는 프리징이 안 되는 점이야.
아, 소주 맛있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아니야, 스펠 체크 하는데? 질게임일 땐 간혹가다 놓치긴 해요.
하나, 둘, 셋, 넷.
아이, 맛깔나게 먹지.
어? 핑크 있네.
아, 뭐하대요.
<laughs>
출동 준비 완료.
질동 준비 완료. 달려, 티모! 까비. 달려! 까비. 딱 보니까 그브가 일 분 안에 갱화. 여기다 깔아. 이름 이겨. 타워이다 이. 타워이다 이.
없는데.
없어?
아,
둘, 셋, 넷.
어?
음, 실명. 나이스. 아, 나 점화 너무 쫄았다, 이거.
퓨! <laughs>
좀 따가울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네 점화 썼나?
저마 쓴 걸로 봤는데.
얘네 내 버섯 안 까먹으려고 덫 깔아놨네? 똑똑한 놈이네. 아! 그브 미드? 어, 나만의 상점 열렸어요. 나 좋은 거 많이 떴어. 적당히 좋은 거. 우리 계속 푸시 라인 만들자. 이거 버섯 안 없어지게. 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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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대.
아, 나뭐 몸대래.
어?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일부러 먹었어. 어, 뭐야.
어머, 봐. 쉔, 쉔 미드다.
야구르지 야구르지 야구르지.
안 돼, 일로 와.
안돼. 어. 아우, 피했다. 여기까지 하고 집 한번 갔다 오자. 어, 근데 리신 용친다. 집 가면 안 돼, 이러면.
으앙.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온다, 온다. 버섯, 버섯, 버섯. 버섯 뒤로 숨어! 면상궁? <laughs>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면상궁이라고? 야, 진 매서웠다.
아, 개웃겨.
티모! 지. <laughs> 지. <laughs> 진 빡쳤나봐.
아, 웃겨.
아!
말고 있어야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아! <laughs> 티모! 이러는데? 티모!
아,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뭐야, 이거?
버섯.
제압되었습니다.
아, 무섭다. 어떻게, 어떻게, 신, 신, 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도망가! 피해주고. 아, 까비. 리신 리포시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분 노공.
오케이. 버섯 작업을 여기 밟을 수밖에 없는 위치. 여기.
어.
그거 좀 따가울 거야.
캔 노공. 아, 너무 아깝다.
보고 드립니다. 오! 맞네.
어, 미드 안 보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경찰 다녀오겠습니다.
파이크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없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숨어보실? 뒤로 쭉 빠져볼래? 나 은신.
여기.
여기서 기다려. 여기서, 여기서. Come on. 하나. 이제 와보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궁으로 피해. 파이크 궁, 궁으로 피해. 궁으로 피해. 아, 궁이란다. 플래시. 메롱이다 임마. 파이크 이거 뭐야, 노플? 미드 시엔이야? 진짜로? <laughs> 왜?
하나, 둘, 셋, 넷.
리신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뻥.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티확짓 당했다. 티확짓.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쟤 왜 이렇게 피가 안 달아? 진이 힐 써줬구나. 어, 개까비. 나이스.
아, 여기,
도저히 막을 수
뭐 온다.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laughs> 버섯 밟고 죽었어. 불쌍한 그레이브즈. Hi.
나가올 거야.
<laughs> 그브 평타 반대로 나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얘네 간다, 얘네.
아이, 죽어본 적이 없어. 그브 잡을 우리 팀원들 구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게? 와 이게? <laughs> 뭐야 이거? 마오카이 뭐야? 은신? 아! 나 조냐 있는데. 아! 야 이게 한 방에 죽어? 나 조냐? 아, 오오오. <laughs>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야, 잼신 뭐냐 이거? 아, 어디 가서 희성이 방송 본다 하지 마라 진짜. 예, 딸. 누가 화장실에서 게임해? 누가 약간 약간 밀폐된 공간에서 게임하는 뭐 뭐 이상한 뭐 만지는 소리 났는데? 약간 울렸어.
와, 장, 아.
뭐지? 바로 이제 리안드레 나온다. 네, 끝났다. 와드야?
오, 버섯, 날 밟았어. 친구 죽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가실? 베넌?
하나, 둘, 셋, 넷.
야, 설마 콩콩이가, 어? 오! 콩콩이! 콩콩이 때문에 죽을, 아! 오! 콩콩이 때문에 죽을 뻔했어.
어떡해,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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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이 개오바야. 아우, 세다. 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너? Hi?
나갈 거야.
트리플 킬.
Hi?
마무
당구 좋았다. <laughs> 야, 이 티모.
승리.
요. 누가 일 등일라나. 와, 자이라가 일 등이다.
와.
자이라 딜 많이 넣었네.